딱. 너, 그렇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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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준비. 딱. 여기는 따라오고, 그죠? 여기는 따라오고, 여기는 각을 만들고. 그렇지. 그러니까 커트 드라이브 연습을 할 때 그냥 어렵게 생각하지 말고 여기 서 있잖아요. 그러면 돌아설 때는 각을 만들어야 돼. 넘어갈 수 있게. 그리고 여기 서 계시다가 포핸드 쪽으로 오잖아요. 그러면 쫓아가야 돼요. 여기는 각을 만들 필요는 없어요. 자, 준비. 거기 서 계시다가 여긴 쫓아가고, 그렇지. 여기는 그렇지. 그렇게 각을 만들어주는 거예요. 그 연습을 할 줄 알아야 돼요. 자, 준비. 자, 그래야 이제 밀리지 않고 드라이브를 잘할 수 있고 힘이 빠진단 말이에요. 자, 각을 만들어요. 그렇지. 각도. 오케이. 따라가고, 그렇지. 쫓아가고, 각을 만들고, 그렇지. 오고, 각을 만들고, 그렇지. 자, 잘하시는 편이에요. 그렇기 때문에 이제 드라이브가 잘 들어가긴 하는데 대부분 보면 여기선 잘하는데 몸 쪽에서 잘 안 된단 말이에요. 네, 몸 쪽에 잘 안 되는 이유는 넘어갈 수 있는 각이 없었어요. 급하니까. 자, 준비. 쭉 따라가고, 그렇지. 그렇지. 오케이. 그렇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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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처럼. 그죠? 자꾸 넘어갈 수 있게 해주는 거예요. 그죠? 드라이브라고 해서 뭔가 뭐 강하게 팍, 선수들은 당연히 강하게 해야 되는데 우리는 그렇게 안 해도 돼요. 회전을 줘서 잘 넘어갈 수 있게 해주면 돼. 그러려면 여기는 가깝게, 여기는 멀게. 왜냐 이쪽은 몸쪽으로 올 거니까. 예, 그 약간 그 포인트예요. 가깝게, 여기는 멀게. 그죠? 내가 서 있는 거에 반대란 말이에요. 자, 여기는 가깝게, 여기는 멀게. 그죠? 그래야 정확히 다리를 움직인 거예요. 그러면 이 하회전 공이 어렵지가 않아요. 어? 자, 준비. 자, 나이스. 가깝게. 그렇지. 여긴 멀게. 그렇지. 돌아서고, 오케이. 가깝게. 또 가깝게. 그렇지. 여긴 멀게. 그렇지. 가깝게. 그렇지. 가깝게. 멀게. 그렇죠. 이렇게 해서 내가 다리를 움직이는 연습을 하면 하회전공, 커트공이 쉬워지는데 손으로 회전을 만들려고 하면 어차피 안 들어가요. 받쳐지는 힘도 없고 멀고 각이 없어요. 그렇죠? 그래서 가깝게 멀게 하면 커트공이 쉬워진다. 자, 마무리. 자, 그렇지. 그렇지. 멀게. 그렇지. 그렇지. 가깝게. 그렇지. 포핸드 좀 가깝게. 백사이드는 멀게. 그렇지. 백사이드는 멀게. 마지막 가깝게. 아, 나이스. 이렇게 하면 커트공을 잘 걸 수 있다.